예, 안녕하세요. 저는 교섭에서 카심 역할을 맡은 강기영입니다. 아, 이렇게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수많은 플래시 세례 앞에는 처음 서봅니다. 아, 너무 떨리고 긴장되고 어, 제가 무슨 복을 받았는지 교섭에서 카심 역할을 얻어낸 거 다시 한번 감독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강기영 씨께 드리는데 현지어 연습을 어떻게 그 발음을 퍼펙트하게 하셨는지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파슈토어를 연습을 물어보셨죠?
어떻게 그렇게 발음을 퍼펙트하게, 예.
사실 이게 퍼펙트한지는 아무도 모르실 거예요. <laughs> 근데 어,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공부를 했고 원어민 선생님하고 최선을 다해서 했고 어, 촬영장에도 직접 와주셔서 계속 그 수정을 해주셨고 또 발음을 지적을 해주셨어요. 어, 사실 너무 생소한 언어라서 이거를 막 의미까지 다 이해하면서 배울 수는 없었고요. 어, 정말 노래 가사처럼 랩처럼 뭐 외운 것도 있고 어, 저는 사실 그 이 년 전에 이 파슈토어를 워낙 달달 외워서 당장 다음 주라도 이 촬영을 다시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영화 보니까 되게 많더라고요. 다시 <laughs> 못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어, 어쨌든 아, 그, 그런 적은 있어요. 그 영화에서 나오는 총사령관님이 실제로 아프가니스탄 출신 배우님이신데 제가 이제 대사를 하는 순간 그 총사령관님께서 나 너 뭐라 그런지 알 것 같아 라고 해줘가지고 굉장히 뿌듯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외국어 어떤 것이든 열심히 하겠습니다.